안녕하세요. 고산식물TV입니다. 오늘도 먼 산 깊은 곳으로 입산을 했습니다. 오늘도 능이산행입니다. 능이산행. 예, 거의 진짜 예년 같았으면 이 시기에는 거의 끝났거나 남쪽 지방만 이렇게 일부 나오고 그랬는데, 올해는 영상에서 여러 번 소개한 바와 같이 지구온난화 현상으로 인한 심각한 기후변화로 한반도도 지금 그 영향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뭐 이렇게 보면은 농촌 뭐 채소들도 마찬가지고 채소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농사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막 병도 많이 생기고. 근데 이렇게 산속에 있는 버섯들이 완전히 올해 최악의 해로 기록될 만큼 역사적으로요. 제가 보는 관점은 역사적으로 최악입니다. 그만큼 심각하다는 뜻입니다. 역사라는 거를 제가 입에 올리는 거는 그만큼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영상을 보시고 산에 안 가시는 분들은 그 심각성을 모르겠지만 진짜 심각합니다. 아무튼 제가 영상에 대해서 말했듯이 지구 전체 지구촌이 RE100을 추진하고 실천해야 할 시기가 확실히 왔다는 것을 버섯 산행을 통해서 입증이 됩니다. 오늘은 저번에 들어왔던 그 능이 구황자리입니다. 저번에 유생들 봤는데요. 아무튼 얼마나 성장했을지 한번 궁금해서 5일 만에 다시 와봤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대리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싸돌아 산행 한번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능이. 5일 만인데 능이가 별로 안 컸습니다. 야, 확실히 밤 온도가 산속이라서 춥기 때문에 이거 보십시오. 검게 지금 변했지 않습니까? 아, 여기도요. 그래도 엄청 컸습니다. 아, 5일 만에. 요새 비가 이제 안 오니까 많이 안 컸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 어느 정도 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런 데는 지금 다 죽었네요. 아, 다 지금 죽었습니다. 야, 이 새끼 이생들이 다 죽었어요. 아, 추위를 못 견뎠나 봅니다. 아, 5일 정도, 작년 같은 경우는 이틀만 해도 대물로 막 변하고 그랬거든요. 작년에는 참 능이가 자라는데 너무 속도가 빨랐습니다. 올해하고 정반대입니다. 한번 또 계속 찾아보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예, 5일 동안 크지가 않았습니다. 야, 크지도 않고 지금 시큼시큼하고, 이놈은 완전히 시큼했죠? 추우니까 이놈은 완전히 성장도 안 하고 썩어버리고 있고요. 여기 <laughs> 새끼들 지금 썩고 있죠? 한번 당겨볼까요? 예, 이거 능이 유생인데 지금 완전히 썩고 있죠? 여기 지금 여기 새끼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크지도 않고. 아, 밤 온도가 춥다는 걸 뜻합니다. 아, 끝이네요. 여기는 올해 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야, 아깝네요. 아까워. 여기도 있는데 보십시오. 크지가 않았습니다. 크지가. 5일 동안 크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녁에 너무 이제 춥고 또 비도 안 오고 이슬만 가지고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시기는 지난 것 같습니다. 가뭄이 들고 날이 무덥고 하다가 갑자기 추워지니까 능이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죠. 이거 한 뭐 5일 정도 두면은 조금이라도 성장할지는 모르지만은 그 대신 이렇게 다 시커멓게 다 변해가면서 끝납니다. 이제 끝입니다. 이거 채취해야겠습니다. 이게 이제 올해는 끝입니다. 보니까 다른 유생들도 안 나왔습니다. 다른 유생들이 나오면 다음에 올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건데, 예. 그리고 보면 이렇게 구멍이 뻥 뚫리지 않습니까? 이거 벌레들, 아유, 아까 벌레들 엄청 많더라고요.
이거 보십시오. 벌레들. 아우, 여기도 그러고. 야, 이게 조그마한 능이에요. 벌레들 보십시오. 열댓 마리 됩니다. 열댓 마리. 아우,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여기 다른 곳은 모르는데 이곳 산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내년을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유생이 나왔는데 지금 이렇게 시커멓게 변했죠? 예, 추위를 못 견디는 거예요. 추위를. 이게 보십시오. 이제 능이 유생들이 낮 온도가 좀 따뜻하니까 나온다고 하더라도 저녁 추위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현상이 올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지역 다른 곳은 아직 나오지도 않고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뭐라고 장담 못 하겠지만, 아무튼 이곳 제가 이곳 산지는 오늘로 끝입니다. 내년을 기약하고 이제 철수해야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아무튼 내려가면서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야, 하산에서 지금 조금 떨어진 곳에 왔는데요. 야, 가지버섯 엄청 나왔네요. 엄청 나왔어요. 여기 보십시오. 아, 딱 가지버섯 엄청 나왔네요. 크기도 좋고. 야, 능이가 이렇게 터져야 되는데 능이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이 안에 줄입니다. 줄. 완전 줄. 쭉 있죠, 쭉. 줄. 가지버섯 줄 군락을 만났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아유, 능이를 이런 걸 만나야 되는데. 자, 이 밑으로 해가지고 쭉 있네요. 아, 이렇게 쭉 있고 저쪽에도 있고 완전히 대박이네요, 대박. 야, 아유, 능이는 안 보이고 가지버섯 좀 채취를 하겠습니다. 아, 펴고 있네요. 많지는 않지만 여기에 능이 많이 나올 것 같은 장소를 찾았는데요. 어제 한글날이라서 어마어마하게 사람들 왔다 간 모양입니다. 아까도 버섯산행 오신 분 먼발치에서 한번 보고요. 여기가 분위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 인자 역을 알았나 싶기도 할 정도로 분위기 너무 좋더라고요. 다 영상에 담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내년에는 꼭 여기 와야겠습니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분위기 좋습니다. 아까 저하고 분위기 더 좋은 곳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 거기서는 능이 찾느라고 능이 나타나면 영상을 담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능이는 못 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아, 내년에 꼭 와야 할 곳입니다. 1순위 거의 한두 번째에 속하는 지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내년을 기약하고 내려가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또 가야겠습니다. 자, 쌍살벌인데요. 아, 오늘이 10월 10일인데도 세력이 좋습니다. 야, 여기가 경사져 가지고 이 나무까지 단풍나무를 잡았는데 하마터면 쏘일 뻔했습니다. 야, 다행히 저를 안 쏘더라고요. 세력 좋습니다. 야, 얘들도 어디 가서 잘 이제 추워지니까 동면을 하든지 잘 살아야 되는데 아직도 이러고 있네. 아, 소나무밭을 만나서 송이 있는 걸 이렇게 찾아보고 있는데 송이가 안 보이네요. 발자국도만 많고. 근데 여기 이거 제가 좋아하는 굴뚝버섯, 굽더더기버섯, 굽더더기버섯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굽더더기가 이렇게 컸네요. 야, 굽더더기 나오면 끝나는데 송이 끝물이 나오는 거거든요. 아, 이 앞에도 있네. 이 앞에도 굽더더기. 굽더더기 제가 좋아하는 버섯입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참. 계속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굽더더기 좀 채취하고요.